네, 안녕하세요. 휴머니멀 presenter로 참여한 박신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뭔가 드라마 제작 발표회가 아닌 이렇게 또 다큐멘터리 제작 발표회에서 이 자리에 서니까 더 긴장되고 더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 8월 2주 동안 정말 아프리카에서 동물들과 함께 있으면서 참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돌아왔는데요. 제가 보고 느꼈던 것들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시청자분들께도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말씀
하이라이트에서 나왔듯이 실제로 동물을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동물에 대한 관심, 정말 단순한 관심과 호기심으로 시작됐던 것 같아요. 직접 마주하면 느낌이 어떨까, 그리고 내가 다큐멘터리에서만 보던 그 실제 상황을 내가 만약에 접하게 된다면, 그리고 그곳에서 동물들과 함께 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 또한 궁금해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걱정했어요. 저는 제가 너무 들뜬 마음으로 가서 과연 이 메시지를 전하기에 적합한 사람일까? 라는 걱정과 부담감이 굉장히 컸는데, 어떻게 보면 저의 그 단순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수많은 감정들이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잘 전달될 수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동물에 관한 호기심과 관심으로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속에 우리가 몰랐던 이면의 그런 다른 모습들을 또 어떻게 보면 이 기회를 통해서 마주하실 수 있지는 않을까, 함께 고민하는 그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네.
네, 저는 케냐에서 북부 흰 코뿔소를 만났고요. 그리고 보츠와나에서는 코끼리를 만났어요. 정말 너무나도 신기하고 놀라웠던 것은 코끼리는 물을 마시기 위해서 하루에도 정말 몇백 킬로 그리고 수천 킬로를 이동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안에서도 가족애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생존의 방법 또한 현장에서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왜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동물이 사람보다 낫다라는 이야기. 근데 그 말이 그 순간만큼은 저한테 굉장히 좀 깊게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대자연에서 뛰어다니는 동물들을 보면서 제가 한국에 와서 느꼈던 건 저 또한 동물이 너무 보고 싶고 그 동물들을 보기 위해서 동물원을 갔던 제 모습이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교육을 목적으로 어떻게 보면 아이들에게 혹은 청소년들에게 교육 목적으로 또 동물을 가까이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곁에 두고 있지만 그게 과연 그 문제에 대해서도 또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니까 동물원에 가는 것 또한 조금 겁이 나기도 하고 그리고 그 <clears throat> 밀렵당한 코끼리를 봤을 때 어떻게 정말 이렇게 사람이 잔인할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이 되게 많이 돼서 저에게는 잊지 못할 8월이었어요. 그래서 매년 8월에 이맘때쯤이 되면 그리고 따뜻한 봄날이 오면 또 많은 코끼리들이 살생을 당하고 사라지겠구나 막 그런 생각들이 들면서 어떤 느낀 점이라고 딱 한 단어로는 정의를 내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 생각은 한 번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계속 되새기면서 조금 곱씹어 봐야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박신혜 씨 영상에서도 눈물을 아까 흘리셨고 또 자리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감정이 교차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 영상에서의 눈물의 의미?
인터뷰를 하면서도 얘기했었던 거였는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우리의 문명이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인간이 본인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 자신이 살아가기 위해서 동물을 피하고 혹은 해했다면 지금은 오히려 동물의 위험보다는 그 동물에게 사람의 위험이 되고 있지는 않았을까. 보츠와나에 가면 코끼리 표지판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야생동물 조심하라고 표지판이 있잖아요. 근데 보츠와나에는 코끼리 표지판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생소했어요. 그런데 그 길이 원래는 코끼리가 지나다니는 길이었고, 근데 그 길 위로 우리가 지나다니기 위해서 도로를 깔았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야간 운전하면서 코끼리와 부딪혀서 사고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실제로도 아침에 새벽에 이동하면서도 그 길을 코끼리가 지나다니는 걸 보았거든요. 그러면서 아, 이렇게 공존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한편, 아, 우리가 이 친구들의 길을 빼앗았던 것은 아닐까라고 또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하면서 그 수만 가지 생각들이 그 8월에 제가 경험하면서 막 들었고, 그리고 지금도 그 생각을 하면 이상하게 눈물이 자연스럽게 울고 싶지 않아도 그때 그 충격이 계속 제 마음을 계속 두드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질문 있으시면 계속해서 네, 여기.